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송가인이 입을 열었고 미스트롯 시즌 4는 공식적으로 흐름을 바꿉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짓는 순간입니다. 지금 바로 함께 시작해볼까요? 결코 식을 줄 모르는 한국 연예계의 조명 아래에서는 단 하나의 이름이 호명되는 것만으로도 분위기 전체가 뒤바뀌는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이번에도 그 이름은 바로 송가인입니다. 그녀가 미스트롯 시즌 4위 방송 일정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순간, 그것은 단순한 형식적인 공지가 아니라 트로트 열풍의 수레바퀴가 더 격렬하고 더 깊으며 그 어느 때보다 무게감 있는 새로운 국면으로 굴러갈 준비를 마쳤다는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팬들은 단지 하나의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한 시대의 트로트를 바꿔놓았고 낡게만 여겨졌던 선율을 시대의 숨결로 되살려냈던 상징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은 첫 방송부터 단 한 번도 단순한 예능 경연 프로그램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곳은 꿈과 현실이 충돌하는 무대이자 이름 없는 사람들이 몇 분의 무대에 인생 전부를 거는 공간이며 과거의 음악으로만 여겨졌던 한 장르가 어떻게 문화적 현상으로 폭발할 수 있는지를 대중이 직접 목격해온 자리입니다. 그 역사 속에서 송가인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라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의 우승은 우연처럼 보이지 않았고 트로트는 결코 죽은 적이 없으며 단지 노래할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라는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가인 본인이 미스트롯 시즌 4위 귀환을 선언하면서 그 감각은 다시 한번 강렬하게 되살아났습니다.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는 이유는 프로그램이 또 한 시즌을 이어간다는 사실 때문이 아니라 누가 그 시즌의 문을 여느냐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미지가 교체되고 새로운 얼굴들이 주목을 끌어가는 연예 시장에서 송가인이라는 상징이 중심에 놓였다는 것은 매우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은 일시적인 유행을 좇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삶, 그리고 진정성이라는 트로트의 핵심 가치에 스스로를 다시 연결하고 있다는 선언입니다. 이름만으로도 하나의 음악적 흐름을 정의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새로운 시즌을 보증하고 나선 순간, 이 무대의 무게는 분명 한 단계 더 끌어올려졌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온 직후부터 미스트롯 시즌 4를 둘러싼 분위기는 빠르게 달아올랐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는 단연 기대였습니다. 몇 소절만으로도 소름을 돋게 만드는 무대에 대한 기대, 물러섬 없는 경쟁에 대한 기대, 그리고 무엇보다 송가인이 열어놓았던 길을 이어갈 만한 인물이 과연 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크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특별합니다. 그것은 화려한 연출이나 미디어 플레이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그녀의 목소리와 삶으로 쌓아 올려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은 화려한 무대 조명도 관객의 환호도 없던 오랜 무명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그녀는 지름길을 선택하지도 외적인 요소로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가 끝까지 붙들고 있었던 것은 오직 목소리와 트로트는 진심을 다해 불릴 때 반드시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는 믿음이었습니다. 바로 그 흔들림 없는 신념이 오늘의 송가인을 만들었고 동시에 이번 미스트롯 무대에 오르는 모든 이들에게 보이지 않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등장이 단숨에 대회의 온도를 끌어올렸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예선 단계부터 지원자는 무려 50대 1위 경쟁률을 기록하며 프로그램에 식지 않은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지원자들 가운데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신인들뿐 아니라 이미 음악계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가수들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명성을 잠시 내려놓고 모든 것이 처음부터 다시 평가되는 혹독한 오디션의 출발선으로 기꺼이 돌아왔습니다. 그 선택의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미스트롯은 여전히 누구든 자신을 시험해보고 싶게 만드는 무게감 있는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시즌의 구도는 더욱 예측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신인과 기성의 경계는 거의 사라집니다. 몇 분에 불과한 짧은 무대 위에서는 과거의 이력도 미리 준비된 전략이나 기술도 결정적인 요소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울 위에 오르는 것은 송가인이 상징해온 정신 그대로 아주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이 목소리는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가? 그리고 그 이야기가 청중으로 하여금 믿게 할 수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업계에서는 송가인의 존재가 단순한 상징을 넘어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정신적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일찌감치 평가해왔습니다. 초기 예선 단계에서부터 전해진 여러 후문들은 대중의 호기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적지 않은 경우 참가자가 몇 소절을 부르기만 해도 심사위원석의 분위기가 즉각적으로 달라졌다고 전해집니다. 장윤정, 김연자, 진성, 장민호처럼 경험이 풍부한 심사위원들조차 펜을 내려놓고 무대에 완전히 집중할 수밖에 없을 만큼 당초의 예상을 뛰어넘는 무대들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송가인 역시 이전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목소리들의 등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들은 모든 준비와 예측이 무의미해지고 숨막힐 듯한 정적 속에 오직 목소리와 날것의 감정만이 울려 퍼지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많은 참가자들이 화려한 연출이나 복잡한 기교의 과시가 아니라 오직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한 조명 효과도 이를 뒷받침하는 안무도 없이 노래 한 곡이 공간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바로 그런 순간들이 미스트롯의 핵심 정신을 만들어왔고 이 프로그램이 여러 시즌을 거치면서도 정체성을 잃지 않고 지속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이는 시각적 요소에 점점 더 치우치는 오늘날의 엔터테인먼트 세계 속에서도 여전히 목소리와 삶의 이야기가 절대적인 중심이 되는 무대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시청자들에게 상기시킵니다. 송가인에게 트로트는 결코 단순히 무대 위에서 선보이는 하나의 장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전의 여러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인간의 삶을 담아내는 그릇에 비유한 바 있습니다. 한 곡의 노래에는 멜로디와 가사뿐 아니라 시간과 기억, 그리고 말로 다 담아낼 수 없는 마음의 결까지 함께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그녀를 참가자와 시청자 모두에게 특별한 기준이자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미스트롯 시즌 4를 직접 보증하며 나섰다는 사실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번 시즌은 이야기의 무대이며 자신의 삶 전체를 무대 위에 올릴 용기를 가진 목소리들의 경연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번 미스트롯은 누가 더 높은 음을 내는지, 누가 더 뛰어난 기술을 가졌는지를 겨루는 대회가 아니라 가장 어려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여정이 됩니다. 왜 그들은 노래해야 하는가? 그리고 왜 관객은 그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가? 결코 쉽게 답할 수 없는 이 질문이야말로 프로그램이 지닌 특별한 매력의 근원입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누가 다음 무대로 나아가고 누가 탈락하는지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각 참가자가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내는지를 지켜보기 위해 이 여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방송 시간대가 12월 18일 목요일 밤 10시로 확정된 것 또한 제작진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선택입니다. 이 시간대는 수많은 대형 프로그램들이 시청자의 시선을 두고 정면으로 맞붙는 이른바 텔레비전의 전장으로 여겨집니다. 송가인을 중심에 세운 미스트롯이 이 시간대에 과감히 도전한다는 것은 엔터테인먼트 환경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치열해지는 상황 속에서도 트로트가 여전히 대중문화의 최전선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 모든 그림을 되짚어보면 미스트롯 시즌 4는 단순한 연속 시즌이 아니라 분명한 야심을 품은 새로운 장으로 구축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트로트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야심, 이 장르의 미래를 짊어질 목소리를 찾아내려는 야심, 그리고 시청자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될 순간들을 만들어내려는 야심입니다. 그 모든 야심의 중심축에는 송가인이라는 이름이 자리하고 있으며 그곳에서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대중이 가장 궁금해하며 답을 기다리는 질문 역시 최종 우승자가 누구인가가 아니라 송가인이 그랬던 것처럼 또 하나의 전환점을 만들어낼 인물이 과연 등장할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수백 명의 참가자들 가운데 다시 한번 온 나라가 트로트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놓을 목소리가 나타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입니다. 어쩌면 바로 그 불확실성과 기다림이야말로 미스트롯이 오랫동안 유지해온 매력의 근원이자 아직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번 시즌이 유난히 팽팽한 긴장감과 설렘으로 둘러싸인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방송일이 가까워질수록 미스트롯 시즌 4를 둘러싼 분위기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앞둔 긴장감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사건에 가까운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규칙이나 심사위원, 참가자 명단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한국 트로트의 긴 흐름 속에서 이번 시즌이 갖는 의미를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송가인이 있으며 이는 그녀가 언급될 필요가 있어서가 아니라 존재 자체만으로도 강력한 상징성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을 언급한다는 것은 트로트가 단순히 부활한 것을 넘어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다시 올라섰던 한 시점을 함께 떠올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송가인이 상징으로 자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그녀가 결코 특정 세대나 집단만의 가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연령과 취향, 유행에 따라 수용층이 뚜렷하게 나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속에서 송가인은 그 모든 경계를 허무는 드문 존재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익숙한 선율 속에서 지나간 시간을 떠올리게 하며 장년층과 노년층의 기억을 건드립니다. 동시에 그 목소리가 현대적인 맥락 속에 놓일 때 중장년층에게는 깊은 공감을, 트로트와 함께 자라지 않은 젊은 세대에게조차도 각 구절에 담긴 원초적인 감정으로 강한 끌림을 만들어냅니다. 송가인이 모든 세대의 아티스트로 불리는 데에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공연장에서는 조부모와 부모, 그리고 자녀에 이르기까지 세 세대가 한자리에 앉아 한 곡의 노래에 귀 기울이며 함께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취향의 분화가 갈수록 뚜렷해지는 오늘날의 음악 환경에서 이는 결코 많은 아티스트들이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송가인은 어느새 세대를 잇는 연결고리가 되어 트로트를 더 이상 어른들만의 음악이 아닌 누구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공통의 감정 언어로 만들어냈습니다. 그 영향력은 한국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한류의 확산과 함께 송가인은 여러 나라의 한국 음악 팬들에게도 점차 익숙한 이름이 되었고, 그녀의 무대 영상은 널리 공유되며 각종 공연 장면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이는 한국적 정서를 짙게 담고 있으면서도 보편적인 감정을 건드리는 음악에 대한 해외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가사의 의미를 모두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외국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슬픔과 희망, 그리고 강인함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러한 점이 송가인을 국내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 한국 전통음악 정신을 대표하는 존재로 국제 무대에 세웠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송가인이 미스트롯 시즌 4위 문을 여는 인물로 나선다는 사실은 한층 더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문화적 깊이와 감정을 품은 트로트가 여전히 살아있으며 시대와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미스트롯은 단순히 우승자를 가리는 무대가 아니라 그 정신을 이어갈 수 있는 사람들, 트로트를 국내외 대중에게 더욱 가까이 전달할 수 있는 목소리를 찾는 여정이 됩니다. 무대 뒤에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이들 역시 이러한 기대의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전 시즌들의 성공뿐만 아니라 송가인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운 부담까지 함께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스트롯 시즌 4는 그 부담을 피하기보다는 정면으로 마주하는 길을 선택한 듯 보입니다. 송가인을 다시 초대한 이유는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함이 아니라 더 엄격하고 더 깊이 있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기준은 높은 음이나 복잡한 기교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한 목소리가 삶 전체를 품고 음악으로 이야기를 풀어내어 청중에게 전달할 수 있는가에 의해 가늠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참가자들이 걸어가는 여정은 매우 다른 색채를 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은 미스트롯에 참가한 이유가 단지 유명해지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들어줄 기회를 얻기 위해서임을 숨기지 않는다. 어떤 이는 힘겨운 생계의 세월을 안고 있고, 어떤 이는 가족 때문에 미뤄두어야 했던 꿈을 품고 있으며, 또 어떤 이는 상실의 아픔을, 그리고 어떤 이는 다시 시작하고 싶은 희망을 안고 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트로트라는 음악 위에 놓일 때 각자의 목소리가 하나의 삶이 되어 섞이지 않는 다층적인 풍경을 만들어낸다. 그 길을 이미 걸어본 사람으로서 송가인은 무대 위에 서서 짧은 몇 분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감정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러한 이해가 있기에 그녀의 한마디 평, 시선, 혹은 그저 존재 자체만으로도 참가자들에게는 압박이 되지만 동시에 커다란 응원이 되기도 한다. 진정성 있는 목소리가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송가인이기 때문이다. 관객들 역시 이번 시즌을 맞이하는 마음가짐이 이전과는 다르다. 그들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잠시 멈춰서서 듣고 생각하게 만드는 순간을 찾고 있다. 점점 더 빠르게 돌아가는 사회 속에서 감정이 쉽게 스쳐 지나가는 요즘, 미스트롯 무대는 한 소절의 노래, 하나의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사람들을 잠시 멈추게 하는 드문 공간을 제공한다. 바로 그 점이 이 프로그램이 여러 시즌을 거듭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특별한 매력을 유지하는 이유다. 관객들이 송가인을 향해 보내는 애정 역시 결국 그 진정성에서 비롯된다. 그녀는 스캔들의 중심에 서는 예술가도 아니고 주변 이야기로 언론에 자주 오르는 인물도 아니다. 대중이 그녀를 기억하고 사랑하는 이유는 오직 노래와 일을 대하는 태도 때문이다. 과장되지 않지만 단단하고 성실하며 꾸준한 태도. 그래서 송가인을 떠올릴 때 사람들은 흔히 신뢰할 수 있다. 진실하다. 흔들림이 없다는 말을 사용한다. 변화가 잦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속에서 이러한 가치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다. 젊은 관객들에게 송가인은 또 다른 경험을 선사한다. 그녀는 유행을 좇거나 외적인 요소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변화시키려 하지 않지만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그 태도에서 독특한 매력이 만들어진다. 많은 젊은이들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위로와 공감을 느낀다고 말한다. 비록 자신의 삶이 트로트에서 자주 그려지는 이야기들과는 다를지라도 진짜 감정으로 전달된 음악은 나이와 삶의 경험이라는 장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중장년층과 노년층에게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기억을 불러오는 존재다. 그녀의 노래는 신곡이든 오래된 곡이든 시간의 숨결을 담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지나온 길과 그 속의 기쁨과 슬픔을 떠올리게 한다. 그 목소리 안에서 사람들은 공감과 위로를, 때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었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발견한다.
송가인의 음악이 지닌 그 포용성과 개방성이 바로 세대가 대립하지 않고 하나의 목소리를 함께 사랑하며 공존하는 특별한 팬 공동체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그녀가 미스트롯 시즌 4에 남기는 가장 큰 유산이다. 그것은 모방해야 할 하나의 전형이 아니라 이어가야 할 하나의 정신이다. 시즌이 본격적인 여정에 들어서기 직전, 관객들의 마음속에 자리한 기다림은 더 이상 단순한 결과에 대한 호기심이 아니다. 그것은 음악이 인간의 감정을 머무르게 하는 순간들, 진짜 순간들을 목격하고자 하는 기대다. 지금까지 드러난 모든 요소를 종합해 볼 때 미스트롯 시즌 4는 그런 여정을 준비하고 있는 듯하다. 서두르지 않고 쉽게 예측할 수 없지만 오래 기억될 만큼 충분히 깊은 여정이다. 그리고 그 여정의 출발점에 송가인이 서 있다. 그녀는 다른 이들을 가리는 그림자가 아니라 등대와 같은 존재다. 그녀의 빛은 누구를 흐리게 하지 않고 각자가 걷고 있는 길을 더 또렷하게 보이게 한다. 최종 우승자는 전혀 새로운 이름, 아직 알려지지 않은 목소리일 수도 있다. 하지만 누가 되든 그들의 여정은 항상 송가인이 남긴 유산과의 대화 속에 놓이게 될 것이다. 미스트롯 시즌 4위 첫 음이 텔레비전 전파를 타고 울려 퍼질 때 그것은 단지 하나의 경연 프로그램의 시작이 아니라 오랜 이야기의 연속이 될 것이다. 트로트에 대한 이야기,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음악으로 삶을 풀어내는 이야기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서 송가인은 과거의 인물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대와 시대, 그리고 경계를 잇는 다리가 된다. 한국과 세계 각지의 관객들은 나이를 불문하고 같은 기다림 앞에 서 있다. 마음이 흔들리기를, 놀라움을 느끼기를, 그리고 여전히 인간의 가장 깊은 곳을 울릴 수 있는 목소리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고 싶어 한다. 미스트롯 시즌 4는 모든 기대와 압박을 안고 그 책임을 짊어지고 있다. 그리고 지난 세월 동안 송가인이 대중의 마음속에 쌓아온 신뢰야말로 이 여정이 비록 험난하더라도 결국 값진 순간들에 도달할 것이라 믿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일 것이다. 무대의 조명이 켜지고 목소리들이 차례로 울려 퍼지며 관객들이 다시 한번 감동으로 숨을 멈추는 그 순간, 사람들은 트로트가 결코 하나의 음악 장르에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것은 기억이자 현재이며 미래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송가인은 국내외 모든 세대의 사랑과 함께 진정성 있는 음악이 지닌 지속적인 힘을 증명하는 이름으로 언제나 특별한 존중 속에 언급될 것이다. 소문속진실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기쁨이 가득하며 매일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